안녕하세요. 천안 두정고등학교 교사 정재연입니다. 최근에 고교학점제가 오고 대입 정책들이 다양해지면서 자연계열, 공학계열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이 과학고등학교에 관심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모르고 또 학교도 다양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질문들이 오는데요. 오늘 과학고 입시 과정을 한번 알아보면서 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과학고등학교라는 이름을 똑같이 갖고 있지만 과학고등학교가 아닌 학교들도 있습니다. 왼쪽에 보면 서울과학고부터 경기과학고등학교 등 8개 학교들이 있죠. 이 학교들은 과학고등학교라는 이름을 갖고 있긴 하지만 영재학교입니다. 때문에 과학고와 선발 방식과 교육과정 등이 여러 가지가 다른 점들이 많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과학고등학교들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지역마다 과학고등학교가 있어요. 때문에 모집을 지역 단위로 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대표적으로 충남과학고등학교를 예를 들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인원을 보면은 일반 전형으로 57명, 사회통합 전형으로 15명, 정원에 4명 해서 약 70명에서 80명 사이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지원 자격을 한번 볼까요? 충청남도 소재 중학교 졸업 예정자와 중학교 졸업자로서 충청남도에 거주하는 자, 이 두 가지 지원 자격이 거의 대부분에 해당됩니다. 하지만 타시도에 해당하는 학생들도 지원할 수 있으니까 꼭 모집 요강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전형 일정을 볼까요? 전형 일정이 상당히 빠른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정기 학교이기 때문인데요. 이 과학고등학교에 지원했다가 떨어지더라도 일반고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입학 원서가 8월 27일부터 9월 2일까지예요. 원서 접수 누리집인 진학 어플라이에서 원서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데 그 서류는 대부분 우편으로 제출을 하는데 일반 대상자 외에 사회통합 전형 등의 학생들은 직접 방문을 해서 원서 접수를 해야 됩니다. 그 후 모든 학생들이 1단계 면담평가를 실시하고 그 다음에 1.5배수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면접평가를 실시합니다. 상당히 긴 기간 동안에 전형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출 서류를 보면 온라인 접수로 입학 원서를 넣고 자기소개서와 교사 추천서를 입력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학교생활기록부 2와 의약학 계열 지원 시 분리감수 서약서 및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를 서류로 제출합니다. 또 추가 해당자에 해당하는 내용은 직접 학교에 방문해서 서류 제출을 해야 합니다.
자, 가장 중요한 전형 방법을 한번 볼까요? 1단계와 2단계가 나눠져 있는데 1단계에서는 교과 성적평가와 서류 면담평가를 실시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실시를 해서 1.5배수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2단계의 면접평가에 응시하게 됩니다. 먼저 교과 성적평가를 한번 볼까요? 3학년 1학기까지 수학과 과학을 50%씩 반영합니다. 다른 교과들은 반영하지 않는 모습이네요. 성취도와 수강자 수를 반영하고 자유학기를 제외한 최근 3개 학기 성적을 반영합니다. 때문에 이 과학고등학교에 진학하려는 학생들은 수학과 과학의 성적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서류 면담평가입니다. 실제로는 이 교과 성적평가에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수학과 과학에서 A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많이 입학을 합니다. 물론 B인 학생들이 입학을 전혀 못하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A다 보니까 서류 면담평가에 차지하는 비중이 조금 더 높습니다. 자, 서류를 한번 볼까요? 학교생활기록부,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를 이제 서류인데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이냐? 일반적으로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갈 때 학교생활기록부가 중요하다는 얘기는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중학교의 학교생활기록부는 학교마다 격차가 크고 아이들마다 격차가 크다 보니까 이 자기소개서가 이 전형에서는 조금 더 많이 중요하였습니다. 때문에 과학고등학교를 진학하려는 학생들은 이 자기소개서 작성을 아주 잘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서류를 바탕으로 면담평가를 실시하는데 이 제출 서류의 진위를 확인하고 그를 바탕으로 창의성과 잠재역량, 핵심 인성 요소를 이 면담평가를 통해 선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교과 성적평가와 서류 면담평가를 합쳐서 상위 1.5배수가 이 면접평가를 실시하는데 이 면접평가는 구술면접입니다. 구술면접이라는 것은 말로 대답을 하는 건데요. 과학, 수학 관련 창의성 문항들이 출제가 됩니다. 약 4문제 정도 출제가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구술을 통해서 학생들이 답하고 그것을 평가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를 통해 창의성, 잠재력, 자기주도학습 역량, 인성 등을 평가하게 됩니다. 그럼 서류 평가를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생활기록부 내용 평가를 합니다. 중학교의 학교생활기록부의 내용을 보면 자유학기제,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교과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등에서 과학탐구 능력, 과학적 사고력, 문제해결력, 인성 등을 평가합니다. 하지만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 부분들이 중학생들이 자세히 기록된 경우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항상 이야기해보면은 아, 학교생활기록부 내용이 부족하니까 나는 과학고등학교 진학을 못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부족하다고 실망하지는 마세요. 그 이유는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이 자기소개서입니다.
때문에 학교생활 기록부보다 더 중요한 자기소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기소개서는 과학고 입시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이것을 바탕으로 면담에서 문항 개발의 가장 중심이 됩니다. 자기소개서에 자기가 작성한 내용을 면접관들이 물어보는데 이때 중요한 것은 꼭 자신의 이야기로 작성이 되어야 됩니다. 어떤 학생들은 자기소개서가 중요하다니까 이거 돈 주고 맡겨야지 하면서 사설기관이라든가 다른 전문가에게 맡겨서 자기소개서를 써달라고 이렇게 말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런 자기소개서는 좋은 평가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면담에서 물어보기 때문이죠. 때문에 이 자기소개서를 쓴 다음에 자기소개서 문항을 몇 번이고 반복해서 읽어봐서 완전히 자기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또한 아직 저학년이라면, 1, 2학년이라면 아직 1년이 남았죠. 자기소개서 문항은 바뀌지 않습니다. 이 내용을 한번 보고 자신의 학교 생활을 설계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자기소개서 작성 시 배제사항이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자랑점, 우수한 점들을 쓰려다 보니까 대외 입상 실적이라든지 영재교육원 교육 및 수료 여부 등을 자기소개서에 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한 어학인증 점수, 부모 및 친인척의 사회, 경제적 지위를 암시하는 내용, 또 본인의 출신 학교 등을 쓰게 되는데 아래에 써있듯이 이 경우에 최하 등급을 처리하거나 최저 등급자 등급에서 1단계 이상 강등 처리를 하는데 이 말은 거의 불합격에 가까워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때문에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꼭 유의사항을 보고 작성하지 말아야 될 것을 확인하기 바랍니다. 자기소개서가 총 5가지를 물어보는데 한 가지는 독서고 이 1, 2, 3, 4에 해당하는 부분을 500자로 기술하게 됩니다. 아주 어렵다고 할 수도 있지만 이 내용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 쓰는 것이 중요한데 먼저 하나씩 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1번에 중학교 재학기간 중 과학, 수학, 정보 관련 분야에서 관심을 기울인 분야를 설명하고 학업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자기주도적으로 노력한 내용과 그 과정에서 배운 점을 구체적으로 적어달라고 합니다. 면접도 그렇고 이 자기소개서의 문항도 그렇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내용을 답해야 되고 그 내용을 써야 됩니다. 하지만 많은 아이들이 자신이 잘한 부분을 자랑하려고 쓰다 보니까 이 문항과 상관없이 그냥 자기가 잘하는 내용들을 쓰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자, 문항을 잘 살펴보면은 학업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자기 주도적으로 노력한 내용, 그리고 배운 점, 이 세 가지가 핵심 용어라고 보면 됩니다.
내가 수학을 잘한다, 과학을 잘한다, 정보를 잘한다 이런 내용을 쓰는 게 아니에요. 어떤 학생들은 여기다가 내가 고등학교 2학년까지의 수학 과정을 다 마쳤다, 대학의 일반 물리학을 공부했다, 이런 내용들을 쓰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걸 평가하는 선생님들은 과학고 선생님들이거든요. 상당히 오랫동안 학생들을 선발해왔고 학생들이 자기소개서에 쓴 내용이 진짜인지 아닌지도 많이 검증을 해왔어요. 때문에 많이 공부를 해왔다는 학생들을 높이 평가하는 선생님들은 거의 없어요. 이 항목에서 선생님들이 보고 싶어하는 항목은 뭐냐? 자기가 학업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노력한 점이에요. 잘한다가 아니라 내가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했고 내가 학업을 어떻게 수행해 왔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점을 배웠는지 이 과정을 보고자 이 문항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자랑을 쓰다기보다는 노력을 강조해서 자기가 이렇게 중학교 때 노력해왔다, 이 분야에서 그런 내용들을 기술했으면 합니다. 자, 또한 2번과 3번 문항을 보세요. 똑같은 문항인데 과목만 달라요. 2번 보면 중학교 재학기간 중 과학 분야에서 직접 수행한 탐구 경험과 활동 사례를 소개하고 그 경험이 자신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구체적으로 적어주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 단어는 뭐냐? 탐구 경험과 활동 사례예요. 하지만 이 중학생들이 대부분 탐구라는 단어에 약간 어려움을 갖고 있기도 하고 오해를 하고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래서 아래에 가로치고 탐구 활동에 대해 써놨어요. 주제, 동기, 과정, 결과, 배우고 느낀 점. 우리가 탐구라는 것은 내가 어떤 궁금한 사항이 생겼을 때 그것에 대해서 가설을 설정하기도 하고 그를 바탕으로 실험을 수행하고 그 실험의 결과를 바탕으로 내가 일반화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탐구 활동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영재교육원에서 탐구 실험을 관찰을 했어요. 자신이 그냥 일반적으로 관찰한 것은 탐구 경험이 아닙니다. 탐구 경험은 스스로 주제도 선정하고 스스로 실험도 설계해보고 그리고 스스로 결론도 내보고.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내용이 어렵다고 평가를 높게 하지 않습니다. 과학고 선생님들이 어떤 학생들이 좋아하냐? 내용이 어려운 이런 탐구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얼마나 탐구 활동을 자기가 잘 하기 위해 노력했냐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운 탐구 활동은 대부분 자기가 수행하지 못하는 실험들이 많아요. 자재가 없어서라든지 환경이 안 돼서. 그래서 자기 주도적으로 실험을 할 수 있는 수준에 한해서 자기의 노력이 드러나는 탐구 경험들이 있으면 좋습니다.
평가를 할 때, 면담을 할 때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아마 여기서 나올 거예요. 그때 어려운 실험보다는 자기가 스스로 자기 주도적으로 열심히 노력한 그 과정들을 대답했을 때 높은 점수를 받습니다. 3번 문항도 마찬가지예요. 수학 분야만 과학이 아니라 수학일 뿐이죠. 그리고 4번 문항 같은 경우는 중학교 재학기간 중 실천한 핵심 인성 요소, 아래와 같은 관련 활동 내용을 적어주고, 자, 핵심 단어는 그 뒤에입니다. 그것들을 통해 어떤 성장과 변화를 이루었는지 구체적으로 기술하여 주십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1, 2, 3, 4번 문항을 잘 살펴보면은 학생의 우수한 점을 쓰라 이런 내용이 아니라 어떻게 성장해왔고 어떻게 노력해왔고 내가 과학과 수학 관련 이 탐구 활동을 얼마나 좋아하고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쓰라는 겁니다. 때문에 이 자기소개서 작성할 때 꼭 문항의 내용을 살펴보고 동문, 동답이라고 하죠. 물어보는 내용을 정확히 답하는 그런 자기소개서가 되길 바랍니다. 자기소개서 서류평가를 한 다음에 개별적으로 이제 면담평가를 실시를 합니다. 이미 입학한 학생들에게 전형 과정 중에 어떤 점이 가장 어려웠냐라고 물어보면 이 면담평가가 가장 어려웠다고 합니다. 일반 면접은 한 개 방에 들어가서 5분 대답하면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면담평가는 각 방에 들어가서 물리화학 선생님과 면담하기도 하고 생명과학, 지구과학 선생님과 면담하기도 하고 수학 선생님과 면담하기도 해서 자기가 잘하는 부분뿐만 아니라 잘 못하는 부분까지도 다 면담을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매우 어려워합니다. 하지만 모든 학생들이 다 대답을 잘하진 않아요. 자기가 한 가지 질문에 대답하지 못했다고 좌절할 필요도 없고 자기가 잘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대답을 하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자, 질문의 예시를 한번 볼까요? 탐구활동에서 땡땡 실험을 했다고 되어 있는데 실험 과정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나요? 실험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없었나요? 질문을 보면은 자기가 자기소개서에 썼던 2번 문항 또는 3번 문항에 대해서 얼마나 자기가 했는지 스스로 했고 그 과정을 자기가 얼마나 알고 있는지 물어보는 문항이에요. 다른 사람이 자기소개서를 써줬다면 이 문항은 대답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자기가 정말로 탐구활동에서 노력했던 그 과정들을 어떤 변인 통제를 했고 어떤 실험 결과를 도출했고 그 과정에서 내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거를 정확하게 대답한다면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두 번째, 정보교과 활동에서 표정감성 분석을 통한 노래 추천 과정에서 한국인 표정 데이터를 통해 모델을 재학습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료 수집은 어떻게 했나요? 생활기록부를 바탕으로 질문을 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스스로 했냐 안 했냐를 검증하는 문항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그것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냐를 물어봅니다. 학생들의 지식 수준을 물어보는 것도 아니고 학생들이 얼마큼 많이 공부했냐로 물어보는 것도 아닙니다. 마지막에 보면은 자기소개서에 코스모스를 읽었다고 하였는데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내용은 무엇인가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기소개서 5번에 읽은 책을 씁니다. 많은 학생들이 아, 여기서 내가 조금 어려운 책을 써야지 라고 하면서 코스모스, 총균쇠, 이기적 유전자 이런 책들을 많이 씁니다. 하지만 중학생 학생들이 이 책을 읽고 이해는 할 수 있지만 그것을 표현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책들이에요. 물론 우수한 학생들은 그 책을 읽고 정확히 대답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대부분 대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려운 책을 쓰기보다는 자기가 잘 소개할 만한, 자기에게 의미가 있었던 그런 책들을 기록하는 것이 면담평가에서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면담까지 거친 다음에 1.5배수에 들었으면 그때는 면접평가를 합니다. 자, 면접평가는 보는 그림과 같이 수학과 과학의 융합형 문항들이 나옵니다. 이 문항들은 전국에 있는 모든 과학고등학교가 실시하는 형태이고 최근에 그 문제들을 모두 공개하도록 되어 있어서 최근 몇 년간 면접 문항들이 각 과학고등학교 홈페이지에 모두 올라와 있습니다. 때문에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과학고등학교 외에 다른 과학고등학교 홈페이지에도 들어가서 문항들을 먼저 다양하게 다운받아서 어떤 형태로 문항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준비 방법은 다양한 많은 과학고등학교의 면접 문항들을 가지고 모의고사를 반복해서 실시를 합니다. 문항이 어려울 거예요. 해결하는 게 어려울 건데 중요한 것은 이 내용들이 중학교 교육과정 안에 있는 개념을 바탕으로 문제를 낸 겁니다. 절대 고등학교나 대학교 수준의 문항을 출제하지 않아요. 항상 이 면접 문항을 출제할 때 가장 과학고등학교에서 유의하는 점이 중학교 교육과정을 벗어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이 중학교 교육과정 안에서의 개념에 대한 정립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냥 넘기는 개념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중력이라는 걸 배웠어요. 그런데 중력이라는 거에 내가 문제는 풀 줄 알아요. 그런데 중력이 정확히 어떤 의미를 갖는지 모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마찰력, 다양한 힘들, 그리고 화학에서 나오는 다양한 요소들, 이런 부분들의 개념에 대한 확실한 정립이 필요합니다.
때문에 이 중학교 교육과정 안에서 나오는 개념들을 한번 정리해 보면서 자기가 완벽하게 숙지하고 있는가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깊이 있는 사고로 답변을 논리적으로 하는 연습이 중요해요. 많은 학생들이 문항 문제는 풉니다. 만약에 이게 구술 면접이 아니라 손으로 푸는 문제였다면 잘 푸는 학생들이 이거를 말로 하라고 하니까 이 논리적으로 대답하지 못하고 답만 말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면접 문항은 단순히 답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그 풀이 과정을 얼마나 논리적으로 접근했냐, 이것도 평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 문항을 풀기 위해서 논리적으로 수행한 그런 과정들을 대답하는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평소에 주위의 일상적인 현상들도 대해서도 수학, 과학적으로 깊게 생각해보는 습관을 지니는 것이 유리해요. 예를 들어서 냉장고에 뜨거운 물을 접시에 넣었더니 빨리 얼었어. 왜 그럴까? 집은 남향으로 짓는데 왜 그럴까? 이렇게 주위 일상적인 현상에서 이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면접 문항을 출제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주위의 현상들을 수학, 과학적으로 깊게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면접 평가까지 한번 알아봤어요. 들어보면 아, 나 과학고등학교 이 과정들이 너무 어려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나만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다 같이 시험을 보는데 다들 어려워는 합니다. 하지만 이것들을 내가 다 잘해야만 합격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수학과 과학에 정말 흥미가 있고 수학, 과학을 공부하는 것이 재밌다면 내용 과정이 어려워도 한번 도전해서 과학고등학교 입시를 한번 해보는 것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유는 과학고등학교 떨어져도 일반고등학교는 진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과학고등학교의 전형에 대해서 그리고 준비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